안녕하세요. 전주 한옥마을에 살고 있는 봉선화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기 경기전이 이게 그러니까 경기전이 뭔 뜻이냐면은 경사스러운 터에 지은 금고리라는 뜻을 지는 그 경기전과 경기전, 그러니까 경기전의 뜻이 경사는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터 궁궐을 지었다. 예? 좋은 곳에 궁궐을 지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기전은 조선이 건국되자 왕권의 권위를요 어, 만방에 떨치기 위해 세워졌어요. 이를 위해 나라를 처음 세운 임금의 그러니까 초상화를 모셨죠. 그러니까 임금의 어진을 여기가 모신 곳이에요. 여기 경기전이. 여기가 부엌이에요. 부엌. 음. 조선시대 부엌 이렇게 돼 있네. 예. 여기가 부엌. 여기 부엌이네. 음. 근데 불을 때문에 여기 굴뚝. 그래서 굴뚝이네. 음. 여기 부엌이에요. 부엌. 음. 음, 부엌에서 바라보는 풍경. 구육관이에요. 관리들이 이제 제사를 지낼 동안 말 여기서 이제 관리하는데 맡겨둔대. 예. 말을 여기다 이제 여기다 묶어두고 이제 관리를 여기다 잠시 음, 이렇게 맡겨둔대. 음. 말 구육관이네. 음. 이렇게 돼 있네.